어제 오후 1시 10분쯤 대구 평리동의 한 시장. 흰색 티셔츠를 입은 남성이 귀가하는 초등학생을 따라갑니다. 학생 한 명이 홀로 남자 가까이 다가가 짜장면을 먹으러 가자며 손목을 잡습니다. 그 순간 다른 아이가 돌아오자 손목을 놓고 급하게 자리를 떠납니다. 남성은 40m 떨어진 이곳에서부터 아이들을 뒤따라갔고 치안센터 바로 앞인 중식당 입구에서 혼자 남은 아이에게 접근했습니다. 신고를 받은 경찰은 해당 남성을 특정해 60대 A씨를 미성년자 유인 혐의로 체포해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사건이 일어난 시장 근처에는 초중학교 각각 두 곳과 고등학교가 있는 상황. 범행 장소 바로 앞에는 치안센터가 있지만 경찰이 24시간 상주하지 않는 데다 주변에 방범용 카메라도 없습니다.
애들이 왔다 갔다 하고 이거 혼자 왔다 갔다 하면은 좀 불안하고 위험하죠. 그런 일이 좀 없었으면 좋겠는데.
이에 대구교육청은 긴급 공문을 내고 학부모와 학생에게 안전수칙 등을 알렸습니다. 최근 잇따르고 있는 미성년자 약취 유인 사건, 학부모와 주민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